이 사진을 보면 저렇게 엄청 넓은 부위에 연골 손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가 나이가 육십팔 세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나오는 나이가 많으면 연골 재생이 안 된다, 그리고 범위가 넓으면 연골 재생이 안 된다, 그 오해를 지금 이 화면을 통해서 나이에 관계없이 아무리 넓은 범위의 연골도 재생이 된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저기서 지금 찍고 있는 저 부위가 지금 현재 스코프상에서 영상이 여기입니다. 자, 보이시죠? 이게, 이게 위에 슬개골 아래 화면이고요. 이게 슬개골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가 활차구죠. 자, 지금 저렇게 넓은 범위에 있는 것들도 이렇게 하얗게 완벽하게 복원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연골의 색깔이 이렇게 누렇지만 새로 생성된 연골은 이렇게 하얀 연골로 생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들은 앞으로 향후 세월이 지나면서 전부 다 평평하게 연골이 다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그 오해 제가 풀어드립니다. 아무리 넓은 부위, 아무리 나이가 많다 하더라도 이렇게 연골 재생하고는 전혀 관련 없다. 얘도 구멍을 많이 뚫었잖아요. 저게 지금 과연 재생이 됐을까요? 이십삼 년 십일월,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이월 현재 저게 어떻게 됐을까 지금 보여드립니다. 자, 내측의 상태 보시다시피 저렇게 구멍 뚫어놨던 부위가 이렇게 하얗게 연골로 모두가 재생이 됐고 아무리 눌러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지금 새로 나온 연골은 아주 강력하게, 강력한 연골로 나왔고요. 이렇게 하얀 연골로 저 넓은 부위도 자, 재생이 됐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재생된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이분은 지금 현재 나이가 칠십 세가 넘으셨는데요. 칠십 세가 넘으신 연골의 색깔이 실제로 보면 이렇습니다. 그 부분 보이시죠? 자, 그 부분을 내시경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깔끔하게 바닥, 이게 메니스커스거든요. 요 밑에도 전부 다 재생된 걸로 보입니다. 자, 이분은 지금 아까 보시다시피 아까 가운데, 안쪽, 바깥쪽도 저렇게, 저기 부분이 바깥쪽이거든요. 바깥쪽도 저렇게 수술을 넓은 부위에서 했는데 바깥쪽도 완전히 완벽하게 재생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여기가 아까 저기 바깥쪽으로 구멍 뚫었던 이 부위인데요. 자, 안쪽으로 넘어와 볼까요?
안쪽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하얀색으로 완벽하게 재생이 됐습니다. 자, 가운데 부분도 이렇게 하얗게 아까 보여드린 대로. 자, 그래서 오늘 아무리 나이가 많고 범위가 넓지, 넓다 하더라도 연골은 다 재생된다는 게 진실이라는 게 오늘 이 환자를 통해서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연골 재생에 관하여서는 모든 건 제이에스병원으로 문의해 주십시오.
아, 그 내시경 사진에서 보았던 것은 이제 오늘 제가 이 사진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술 당시의 모습과 현재 오늘 재생된 모습 그대로 설명드릴게요. 자, 이 수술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일 날 시행이 됐고, 오늘 이 아스로스콥은 이십오 년 이월 십일 날 내시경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이 그때는 육십구 세, 벌써 이 년이 지나서 칠십일 세죠. 자, 이렇게 뚫었, 많이 구멍을 뚫었던 부위도 이렇게 완벽하게 연골이 하얗게 다 재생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무릎 가운데도 그 당시에 이렇게 많은 이 넓이가 굉장히 넓게 이 구멍이 뚫려서 손상이 됐었는데 이렇듯 전부 다 재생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저희들이 간단히 보자면 여기서 이제 자세히 나타나는데 요 부분까지 수술했죠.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정상이었던 연골 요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지금 있는 연골은 색깔이 노랗고 새로 나온 연골은 색깔이 하얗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깥쪽인데 이 부분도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가 바깥쪽 연골 생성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 밑에 요걸 우리가 저기 경골 고평부라고 하는데 이 부분도 저희들이 오늘 들어가서 백 퍼센트 확인을 다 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이겁니다. 여기가 요렇게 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연골 재생은 제이에스.